저기요. 네? 아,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
아, 죄송해요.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네.
아, 이런. 아, 손님 여기요. 죄송해요. 제가 max로 드렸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올게요.
See you!
어? 혹시
어? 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.
맞구나. <laughs> 다음에 봐요.
아, 설마. 네, 또 봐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 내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